제가 또 향자랄로서 섬유유연제 몇 개를 추천해보려고 준비해봤어요. 첫 번째는 펠체아주라 문플라워입니다. 살짝 허브향에 장미꽃 향도 섞여 있고 머스크랑 자스민 향도 느껴지는 향이에요. 두 번째는 칸토 코코 주빌레예요. 한 번 쓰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미친 향기를 가지고 있어요. 지속력이 말도 안 되게 좋아요. 코코넛, 우디, 엠버, 머스크 같은 호불호 없는 향들이 느껴지는 예쁜 살냄새예요. 이번엔 버틀러 듀드랍이에요. 이건 성분이 진짜 착하거든요. 그래서 아기들 옷에도 쓸 수 있어요. 상큼한 향이에요. 뽀송한 느낌이랑 우유향에 첨가된 달큰하면서 상큼하고 뽀얀 느낌이 드는 그런 향이에요. 다음 건 붐치키 베이비 코튼 머스크예요. 이름부터 유아 섬유 유연제고 착한 성분으로 유명하더라고요. 코튼 머스크는 빨래하고 나온 딱 그 향이에요. 썼을 때 은은하고 잔향이 얕게 깔리는 그런 느낌입니다.